저번 주에 이어서, 이어서 오늘 또 중요한 내용, 아주 시기적으로 적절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네.
부가가치세라는 게 어떻게 계산해서 어떻게 내는 거냐, 요거를 기본적으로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사실은 세무 대리인과 좀 긴밀한 소통이 좀 돼야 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소통할 시간이 없어요. 바빠 죽겠는데 무슨 소통을.
그렇죠.
조세무사님 왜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설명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네.
콕 집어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뭔가 마찰이 생길 것 같으니까.
<laughs> 네. 네, 할 말은 참 많은데 이게 여기서 할 수가.
네, 네.
소득세 신고할 때는 경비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만 앞에서 보셨듯이 세금적인 부분에서 손해를 보고 계시는 거예요.
네. 똑같은 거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고품격 세금 방송 슬기로운 세무탐구의 이상화 세무사입니다.
네, 슬기로운 세무탐구 조봉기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번 주에 이어서, 이어서 오늘 또 중요한 내용, 아주 시기적으로 적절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다음 달이 무슨 달인가요?
네, 맞습니다. 다음 달 칠월, 칠월 달에 이제 부가가치세 신고가 있는 달이죠.
그렇죠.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실질적으로 부가가치세에 대해서 대비는커녕 도대체 이거 뭐 내가 받아야 되는 혜택도 못 받는 케이스가 상당히 많고요.
음.
저희가 어, 많은 부분에 대해서 혜택을 좀 드리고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도대체 어떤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 있는지 이 부분을 짚어가면서 많은 팁도 드리고자 오늘 내용을 준비해 가지고 왔습니다.
네.
자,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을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어, 말씀을 해주시죠.
어, 일단 사업하시는 저희 이제 개인 사업자분들, 뭐 법인사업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부가세 신고는 항상 하시죠. 이제 일반 과세자라고 하시면.
네. 네.
근데 이제 부가세 신고서를 제대로 보신 분은 아마 많지 않으실 거예요.
본 적이 없죠.
네, 그냥 일반적으로 맡겨놓고 마시죠. 네, 그렇죠.
잘하겠지. 네.
그리고 이제 얼마 내셔라 그러면 그 납부만 하시고.
네. 그때 납부를 안 하시더라고요.
납부를 안 하신다고요?
네. 얼마 내셔라 그러면 그럴 리가 있냐.
아, 아, 네네네. 그런 경우도 있죠.
난 본 적이 없다.
네네네.
네. 그런 세금은 듣도, 듣도 보도 못했다.
음.
이렇게 이제 내용을 이제 말씀을 하신다라는 부분인 거죠.
네. 그래서 일단 저희가 이 부가세 신고서라고 하는 이 형식이 사실은 이거를 뭐 달달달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이, 여기에 모든 해답들이 다 있는 거거든요.
음, 음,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좀 뜯어가면서, 네, 한 번쯤은 이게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수도 있긴 있는데 조금만 관심을 가져서 봐주시면은, 네, 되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진지하게. 네. 쉬워요. 네.
사업을 하실 때.
네.
그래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오늘 이런 이제 내용이 있, 생각이 있습니다. 조세무사님이 범국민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부가세 신고서를 보고 실제 이 세금이 왜 이렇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알게끔 이런 거를 준비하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오늘 하루의 시간으로는 좀 부족할 수 있지만 어, 그런 날이 오기를 바라면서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네네네. 네. 네네네.
일단 부가세, 부가가치세라는 게 어떻게 계산해서 어떻게 내는 거냐, 요거를 기본적으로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은 요 정도는 다 알고 계실 수 있는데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일단 매출, 매출에 대한 부가가치 세액이 있잖아요.
네. 네.
매출이 있을 수 있고, 그다음에 신용카드 매출, 그 외에 또 기타 매출이 있을 수 있죠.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매출에 대한 세액이 이제 형성이 됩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저희가 매출이 있었으면 그 매출을 발생시키기 위한 매입도 있을, 있을 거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이제 사고, 이제 사는 것들.
네.
그 매입에 대해서도 제가 세금계산서를 받는 매입들이 있고 신용카드를 사용해가지고 발생시키는 매입들이 있잖아요.
음. 여기 있죠. 네네네. 네네네네.
그렇게 매입에 대한 세액이 형성이 돼요.
네네.
그래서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한 게 납부세액이 됩니다.
음, 음, 음. 네네.
근데 납부세액을 그대로 납부하는 건 아니고요.
네.
또 이제 신용카드 매출에 대한 공제랄지 각종 공제 감면 세액들이 또 있어요.
네. 네네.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 뭐 소규모 사업자들에 대한 또 감면도 있었고요.
음, 음. 네네.
그런 것들을 제외하고 나서 혹시라도 있을 가산세, 예를 들어서 뭐 세금계산서를 좀 늦게 발행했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가산세가 있으면 그 가산세를 더해서 실제 납부해야 되는 납부세액이 계산이 됩니다.
음. 음. 네. 네네네.
그래서 그 납부세액을 이제 저희가 이제 일기를 예상했을 때에는 칠월 이십오일까지 납부를 하게 되는 거죠.
네네네. 네. 음. 네네.
네.
첨언을 좀 드리자면요. 어, 여기 이제 일 번부터 여기 구 번까지 나와 있는 케이스에 해당하는 부분이 매출입니다. 그래서 매출의 총 합계가 칠억 칠천인 거고요. 거기에 십 퍼센트인 칠천칠백만 원을 내야 되는데 우리가 매입을, 어, 육억, 글씨가 잘 안 보이는데 육억 삼천 정도를 하셨고 이게 육천삼백에 해당하는 부분인 거죠. 그래서 매입 총 합계액이 이렇게 나오는 부분이니 칠천칠백에서 육천삼백을 차감을 하고 난 나머지 금액에 대한 뭐 이천삼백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낸다라는 게 이제 부가세의 가장 심플한 로직에 해당하는 부분인 거고요.
네.
다음 장을 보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시도록 하죠.
네. 네.
똑같은 내용에 해당을 합니다. 자,
네, 근데 부가세 신고를 할 때 저희들이 좀 체크를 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들, 예, 이런 것들을 조금 정리해 본 건데요.
네네. 네.
사실 매출 같은 경우에는 어, 뭐 현금 매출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증빙 없이 발생하는 것들을 뭐 신고하지 않거나 신고하거나 뭐 이런, 이런 이슈를 떠나서 사실은 약간 투명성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예, 거의 백 퍼센트 다 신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네. 그렇죠. 거의 다 백 퍼센트라고 보죠. 네. 네네네.
문제는 이제 매입이죠.
여기서 이제 환장하는 거죠.
그렇죠.
네.
그 중에 첫 번째가 종이세금계산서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네네.
사실 전자세, 전자세금계산서를 받게 되면은 그거는 다 국세청에 통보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누락시킬 수가 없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종이로 발급받는 경우가 많이 종종 발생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근데 그런 경우에는 사실 세무대리인, 이제 이 신고를 맡긴 세무대리인, 대리인한테 그 종이로 발급받은 세금계산서를 전달해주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어요.
음. 음. 네네. 그렇죠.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누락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이제 종이 세금계산서 같은 것들을 많이 받으시는 업종들이 있잖아요.
음, 음.
이제 뭐 옷 같은 거 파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종이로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네네. 네.
예, 그럴 때 뭐 그런 어떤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 종이 세금계산서 개수가 몇 개인지, 그다음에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꼭 체크하셔가지고 음.
음. 네네. 음.
세무 대리인과 cross checking 좀 해보시는 어떤 그런 시간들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네네. 캠페인 같은 내용에 해당을 하는 부분인 건데요. 이게 믿고 맡기기에는 금액이 상당히 커요. 그렇다고 해서 저 사람이 고의적으로 이제 누락을 할 케이스는 아닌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들어간 내용에 대해서 몇 건, 그리고 금액은 얼마, 이렇게 이제 하면 되는 부분인 거죠.
음. 그렇죠. 네.
이게 십 퍼센트 로직이기 때문에 이 종이 한 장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뭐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뭐 몇백만 원이 될 수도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네.
근데 나중에 가서 이거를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이 부분에 대해서 못 돌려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음. 여기도 이제 말씀을 이제 주셨지만은 의류 쪽에 이제 하시는 분들은 이제 장기라는 거를 받지 않습니까?
예, 일명 장기라고 많이들 하시죠.
네. 장기는 세금계산서가 아니에요. 어떤 분들은 거래명세표를 받아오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부가세 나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십 퍼센트를 더 내시고 일반 세금계산서를 받아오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종합소득세까지도 연결이 되는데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머리가 너무 아프실 것 같아가지고 부가세만 이제 말씀드리기로 하자고요.
네.
네네. 네. 그래서 종이세금계산서에 대한 부분도 있고요. 또 첨언을 살짝 또 더 드리자면은 전자세금계산서 같은 케이스도 누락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상대방의 입장에서 매출세금계산서, 상대방은 매출이죠. 저희는 매입인 거고, 매출을 발생하지 않았다라고, 아니, 시켰다라고 하면은 돈만 먹고 끝났다라고 하면은 확인 안 하면은 전자도 발행이 안 될 수 있다.
예, 반전세가 발행된, 발행된 거에 대한 부분을 확인을 꼭 해보시긴 해야 되겠죠.
네. 네.
네네네.
그러면 이제 구, 사, 사장님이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할 일이 그렇게 없냐?
네.
돈이라니까요. 네. <laughs> 돈이기 때문에 반드시 부가세 신고할 때만이라도 머리가 아프더라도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수 있다.
그죠. 이 사업에 대해서 가장 잘하시는 분은 어, 사업자 본인들이시기 때문에 꼭 확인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네. 그렇죠. 저희가 알 수 없어요.
네.
저희는 어떤 가이드만 드리는 부분인 거지 실제로 발행이 됐는지 안 됐는지는 꼼꼼하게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것만은 체크하자. 또 뭐가 있죠?
네, 일단 신용카드 매입액에 대한 부분을 좀 준비를 했는데요.
네. 네네.
일단 신용카드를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
네.
예, 사업과 관련해서 분명히.
음, 음.
근데 사업 관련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뭐 원칙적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업 관련 경비에 해당이 된다 그러면 부가세 신고할 때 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 신용카드 사용액이 제대로 반영이 돼 있지 않았을 경우에는 그 부분만큼 좀 세금적인 손해를 보시는 거죠.
네.
쉽게 말해서.
십 퍼센트죠.
네. 십 퍼센트만큼 손해를 보시게 되는 건데, 음. 이 부분들을 사실은 거의 많은 어떤 사업 하시는 분들께서 체크하지 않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 것 같긴 해요.
음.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이제 첨언 도사지 않습니까? 첨언을 <laughs> 어찌 보면 좀 깐족되는 것 같긴 한데, 첨언을 드리자면은 이 신용카드, 저, 저도 사업자지 않습니까?
네. 네.
제가 카드를 보니까 한 일곱 장에서 여덟 장을 쓰더라고요.
네.
그러면 왜 뭐 여신 한도 때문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이거는 전자제품 샀더니 이 카드 만들어라, 이거는 이 카드를 만들어라 하다 보니까 여덟 개의 카드를 계속 돌려서 쓰고 있는데, 카드라는 게 제가 운전하다가 어딘가 <laughs> 잊어먹기도 하고 어딘가 장롱 뒤로 넘어가기도 하고 해서 카드가 사용이 안 될 때는 또 재발급을 받습니다.
음.
그러면 첫 번째 카드는 홈택스에다가 등록을 해놨는데 두 번째 카드는 제가 그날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넘어갔어요.
맞습니다. 네. 음.
그럼 자동으로 돼 있겠지?
그럴 수 있죠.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부분인 거죠. 근데 여기에 보시면 이제 해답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인 건데요. 십사 번에 해당하는 여기에 대한 부분이 카드예요. 그러면 육 개월 동안 육백이십만 원의 카드가 들어갔다는 내용이 되는 거거든요. 한 달에 백만 원의 카드를 쓴다. 저는 한 달에 거의 엄청난 금액의 카드를 쓰지 않습니까?
네.
근데 생각보다 적은 금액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럼 두 가지인데, 하나는 아까처럼 홈택스의 카드가 등록되지 않아서 안 들어갈 케이스가 있는 부분인 거고요.
음.
그럼 누가 확인을 해야 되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세무 대리인과 좀 긴밀한 소통이 좀 돼야 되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 네.
소통할 시간이 없어요. 바빠 죽겠는데 무슨 소통을 합니까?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본인들이 홈택스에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내 카드가 그렇게 들어가 있는지 이건 반드시 확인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건 당연한 것 같고요. 왜냐하면 내 돈이에요. 이게 남의 돈이 아니라 내 돈이기 때문에 확인을 해 주셔야 되는 거고, 그 사람을 탓해서 뭐 할 거예요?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맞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확인하는 방법을 이제 키우셔야 되고, 두 번째는 이 금액이 실제적으로 신고서잖아요. 그래서 이 금액이 얼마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잘 해주셨겠지만 혹시라도 들어가야 되는 건데 빠지는 케이스가 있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회사에 냉장고가 필요해요. 그래서 냉장고를 카드로 긁었습니다.
네.
한 뭐 백만 원짜리 긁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백만 원 뺄, 뺄 수 있죠?
네, 뺄 수 있습니다.
네, 사업상 경비가 아니라고 봐서 뺄 수 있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그걸 뺐다라고 해서 왜 뺐냐라고 이제 따지는 게 아니라 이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성 경비로 썼기 때문에 넣어주세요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아름다운 표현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그런 부분을 좀 더 잘 확인하자라는 의미에서 부가세 신고서를 오늘 보여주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이제 이상화 세무사, 세무사님께서 좀 잘 말씀해 주셨지만 그거를 간단하게 좀 팁으로 좀 정리를 해놨어요.
네.
그 내용 같은 내용인데요.
네네. 네네.
일단은 가장 먼저 첫 번째가 홈택스에다가 웬만해서는 사용하신 사업용 신용카드를 다 등록을 해놓자.
음. 네.
이게 가장 이제 첫 번째로 이제 하는 것들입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어, 여러 가지 상황, 정황상, 상황상 이제 신용카드를 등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요.
네네네. 음, 음. 네. 그렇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당 신용카드를 사업과 관련해서 쓰고 있다.
음. 네네.
그러면은 해당 신용카드 금액을 확인해서요, 꼭 전달을 해주셔야 돼요.
음. 네네.
엑셀 파일이든 이렇게 다운로드 받으셔서 꼭 세무사에게 전달을 해 주셔야지만이 그게 부가세 신고할 때 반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사실은 이 신용카드 금액 사용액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월에 뭐 천만 원을 썼다.
음, 음, 음.
근데 막상 부가세 신고서를 확인해 보니까 오백만 원이 들어가 있더라.
네. 네.
그러면 왜 오백 안 넣어줬냐라고 이렇게 뭐 세무사, 세무대리인과 싸울 게, 싸울 건 아니고요.
사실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렇죠.
사실은 들어갈 수 있는 금액이 있고 들어가지 못하는 금액이 있어요.
음. 그렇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않은 금액이 있을 수도 있고.
그렇죠. 반대가 될 수도 있고.
그렇죠. 예.
네.
이런 부분들을 cross checking할 수 있는 프로세스를 만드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신고서를 적어도 보고 이게 어느 정도 금액이 들어갔다라는 정도는 자의적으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용카드 총 사용 금액과 음. 실제 공제에 반영된 금액을 음. 비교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프로세스나 어떤 그런, 어, 시스템 같은 것들이 많이 요즘 많이 만들어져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런 것들을 활용하게 되시면은, 어, 서로 이제 뭐 세무 대리인과 오해 같은 게 쌓이는 것들도 많이 방지할 수 있고, 또 사업자 이제 사장님들께서는 음.
네. 그렇죠. 네.
실제로 부가세 혜택도 많이 보실 수 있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는 조세무사님이 왜 이렇게 길게 장황하게 설명하는지 알고 있습니다.
네.
콕 집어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 그렇게 하면 뭔가 마찰이 생길 것 같으니까.
<laughs> 네. 네, 할 말은 참 많은데 이게 여기서 할 수가 없네요.
네, 네. 그래서 금액이 얼마 들어갔는지를 보면은 대충 느낌 옵니다.
네. 네.
이게 뭐 어떤 느낌인지, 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네. 네.
아무도 그거를 확인하지 않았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오늘 좀 혁신적인 방송을 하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을, 고품격 방송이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다음 페이지 보시죠.
네, 그래서 이제 한 가지 좀 비교하는 형식으로 좀 만들어 봤는데요.
네네네. 네.
만약에 신용카드 사용 금액을 부가세 공제를 못 받았어요.
네네.
그러면 그 세금, 세액 상당액 십 퍼센트 세액 상당액에 대해서는 지금 못 받, 공제를 못 받으신 거잖아요.
못 받을 수 있죠. 네. 그렇죠.
돌려받을 수 있는 건데.
천오백 기준으로 보면 백오십에 해당을 하겠죠.
그렇죠. 근데 이 부분이 음. 만약에 공제를 못 받으셨다.
네.
그러면은 종합소득세 신고하실 때요, 비용 처리 가능합니다. 세금 상당액에 대해서도.
백오십만 원이 비용 처리가 되겠죠.
그렇죠.
음.
그래서 그러면 공제 어차피 못 받은, 못 받으면 그냥 뭐야, 소득세 할 때 공제 받아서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비교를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네네. 그렇죠.
해놓은 게 부가세 신고할 때 공제를 받은 거하고 소득세 신고할 때 공제를 받은 거하고 차이가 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 백오십만 원 세액을 기준으로 했을 때는요, 백이십칠만 원 정도 세금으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그렇죠. 네.
삼백만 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백오십오만 원대.
십이만 원이 아니란 얘기예요.
네.
백이십칠만 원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일 년에 네.
네네.
백이십칠만 원 정도를 더 내신 거예요.
네네.
쉽게 말해서.
그렇죠.
네.
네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신고 방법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게 실수가 됐던 뭐 뭐가 됐든지 간에 어찌됐든 카드 사용 내역은 종합소득세 신고 시에는 반드시 들어갑니다. 뭐 그것까지도 안 들어갔다 그러면 그건 할 말이 없어 사실상.
네. 그렇죠. 네.
어, 근데 거기까지는 이제 반드시 들어가게 되는 부분인 건데, 종합소득세에 들어갈 때는 종합소득세율만큼만 들어가게 되는 부분인 거고, 부가가치세에 들어갈 때는 이 백오십만 원 전액에 대해서 환급을 받게 되는, 음, 캐시백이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그렇기 때문에 이만한 차이가 난다라는 부분인 거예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어떤 분들이 그냥 막연하게 그냥 세무사가 잘해주겠지라는 부분에 이제 내용이 살짝 많고요. 두 번째는 왜 저, 쟤네는 얼마의 금액을 받는데 왜 당신네는 왜 더 많은 세무 수수료를 받고 있는 거야?
네.
이렇게 말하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음. 알고 봤더니 수수료를 높게 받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잘 해결을 해줬을 수도 있고요. 아닐 수도 있는 건 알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의 이제 방송 내용 자체가 무조건적으로 이제 모르고 그냥 무조건 잘해주세요라는 개념이 아니라 어떤 내용인지는 좀 확인을 하고 자생적으로 좀 확인할 수 있는 보는 눈을 좀 키우자, 이런 부분에서 준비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다음 페이지도 한번 보시죠.
네, 세 번째로 준비한 게요.
네.
각종 공과금들이 사업을 하시면 되게 많이 나가요.
그렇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매입세, 부가세 매입세 공제를 잘 챙기시고 있는지 이런 분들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음.
어, 대표적으로 핸드폰 요금, 사장님께서 사용하신 핸드폰, 핸드폰도 이제 사업과 관련해서 쓰시니까요.
네네. 네네.
그다음에 일반 전화요금, 뭐 인터넷 요금, 전기세 같은 것들.
음. 음, 음.
이 부가세 신고할 때 매입세 공제를 받기 위해서는요, 세법상, 세법상 적격 증빙이라고 하는 증빙서류들을 꼭 갖추고 있어야 돼요.
네. 그렇죠.
세금계산서, 신용카드 뭐 매출전표 같은 것들을 꼭 갖추고 있으셔야 되기 때문에 어, 요런 어떤 공과금들 관련해가지고 어, 적격증을 받고 있으시냐, 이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네. 네. 네. 음. 네. 음, 음.
네.
네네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사업자 명의가 아니라 본인 명의로 하신 분들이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지-, 그것도 게다가 지로 납부를 해.
그런 경우 많죠. 네.
그러면 지로 납부를 하면은 이제 지로가 오죠. 거기 보면은 사업자 등록번호에 내 사업자 번호가 일, 이, 삼, 일, 이, 삼, 뭐 일, 이, 삼, 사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렇게 나와야 되는데 땡땡땡에 땡땡땡땡땡땡 이렇게 나온다는 부분인 거죠.
네.
그럼 부가세 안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고 있죠.
그죠. 소득세 신고할 때는 경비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다만 앞에서 보였듯이 세금적인 부분에서 손해를 보고 계시는 거죠.
네. 똑같은 거죠. 네.
네.
예, 똑같은 상황이 이제 발생한다라는 부분인 거죠.
맞습니다. 네.
네네. 이런 식으로 소득세 때 들어가느냐, 부가가치세 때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막대한 차이를 낼 수 있다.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낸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하는 부분인 거고요.
네.
그러니 사업자 명의로 세금계산서 발행이 되고 있는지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고, 나는 이조차도 확인하기가 너무 버겁다, 나 바빠 죽겠다 라고 하면은 결제를 신용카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맞습니다. 음. 네.
그러면 신용카드 공제란으로 들어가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라는 팁을 드리게 됩니다.
맞습니다.
다음 페이지도 보시죠. 마지막 내용인데요.
네, 요거는 이제 좀 환기 차원에서 준비한 건데요.
음. 네.
이런 기사가 좀 떴더라고요.
네.
국세청이 자영업자 소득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모색하고 있다.
만세. 네.
네. <laughs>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근데 이, 이 딱 제목 보면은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음.
네. 네. 네.
여기서 어떻게 좀 정부에서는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 있으시냐면 어 이제 전 국민 고용보험화를 추진하기 위해서 자영업자들의 소득을 파악해야 되는데 그 자영업자, 자영업자들의 소득, 소득을 제때제때 파악하기 위해서 이런 시스템을 갖추고자 한다라는 어떤 내용으로 어, 이런 기사를 어떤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네. 음. 난 안 믿어.
네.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이 기사를 준비한 어떤 궁극적인 목적은 뭐냐면 이만큼 이제 매출에 대한 정보들은 이제는 뭐 가리고 싶어도 가릴 수가 없는 네, 그런 상황이에요.
네네. 네. 투명하죠.
이 사, 이런 상황에서는 매입에 대한 관리가 무조건 더 중요하다.
네네. 음, 음. 네네네.
아주 중요한 그런 시기가 오고, 오고 있기 때문에 어, 부가세 신고서를 뜯어보면서 우리가 이 매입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떤 것들을 좀 더 신경 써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한 번 더 이제 말씀드리는 어떤 그런 음.
네네. 네.
계기로 마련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반 소비자를 상대하시는 분들의 매출의 비중의 구십구 점 구구구구 퍼센트는 카드 매출에 해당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아무리 누락하고 싶어도 반드시 거기에 해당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금을 무조건 낸다.
맞습니다.
근데 매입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은 그만큼이 계속 누수가 됩니다. 그래서 잘해야 본전인 거지, 내가 그 부분에 챙기지 못하게 되면은 그만큼이 사라지는데 그 사라지는 그 십 퍼센트가 생각보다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자꾸 이제 뭐 저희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뭐 저희 수수료가 얼마입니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거를 깎으려고 하지 마시고요. 이런 부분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만 확인을 하셔도 아까 그 백이십칠만 원 보였지 않습니까?
네.
제가 말이 이렇게 빠른 사람이 정말 아닌데요. 제가 충청도 사람처럼 굉장히 느린 사람인데 어, 가-, 말이 빨라지는 이유가 어, 그만큼 많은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고 싶다라는 부분에 해당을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적어도 이번 부가세 신고 때부터는 조금 더, 어, 우리, 우리 사업에 좀 더 관심을 가지시고 세금에 좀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어, 저희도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상당히 좋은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다음번에는 종합소득세도 이번에 신고하면서 여러 가지 하실 말씀들이 많잖아요.
어, 많죠.
네네네.
네.
그래서 전 국민이 이제 세금에 대해서 좀 보는 눈이 이제 막연하게 쟤는 왜 저만큼 내는데 나는 이만큼 많이 내? 나는 이 말이 이제 너무 이제 듣기가 힘들어요.
<laughs>
네. 그러니 스스로가 나 이 정도 매출했으니까 이 정도의 금액이 나오는 거고 라는 거를 알게끔 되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저희 한번 노력 한번 해보시죠.
그날까지. 네.
네. 어, 준비한다고 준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슬기로운 세무탐구의 이상화 세무사였습니다.
네, 조봉기 세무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